요즘 스크린 파크 골프 창업 문의가 많아서 몇 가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는 지금 대회 있잖아요. GTR 요 시스템을 하고 보급형은 조금 기다려 주십시오. 저희가 600만 원 밑으로 보급형 하나 만들고 있으니까, 보급형은 근데 그건 연습용 위주로 되는 거고, 게임 창업용으로 하려면 요 시스템까지 올라와야 됩니다. 지금 뭐 GTR이라는 요 시스템이 가장 인기 좋고 이걸 설치해야 또 될 것 같습니다. 이미지가 언리얼, 여기서 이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언리얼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짜서 실제 골프장과 진짜 흡사합니다. 골프존과 같이 그런 프로그램을 쓴 거고, 실제 골프장과 같아서 어떻게 보면 이질감이 느낄 수도 있어요. 필드랑은 약간 틀릴 정도로 너무 생동감이 있어서 요 GTR이고, 요 시스템 가격이나 이런 거는 밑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스크린 파크 골프 창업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문의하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드리니까 참조하시고요. 시스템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건 본체예요. 본체. GTR 본체 지금 대회 5천만 원 상당 대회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키오스크 있고, 여기는 러프 매트랑 벙커 매트가 이렇게 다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돼 있고, 센서는 two 채널 센서로 여기 센서가 두 개 있어서 two 채널 센서로 이렇게 돼 있는데, 개인용으로 연습용은 잘 안 하지요. 대부분의 창업용으로 지금 이거 설치를 가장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 가장 독보적이지요. 골프존에, 골프에서 골프존이라고 하면 스크린 파크 골프에서는 이 GTR 시스템이 막강한 독보적 1위입니다. 그래서 시스템도 좋고 저희가 아무리 쳐봐도 너무 생동감이 있어요. 거꾸로 현장보다 더 생동감이 있어서 문제입니다. 거꾸로 얘기를 하면. 근데 이 스크린 파크 골프는 성수기 비수기가 완전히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창업을 하실 때 조금 상담도 하시고 여러 가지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근데 제가 스크린 파크 골프 꼭 성공하는 요인은 뭐냐면, 건물이 자기 건물이거나 자기 건물에서 자기가 인건비 하면서 요걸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성공을 해요. 기본 수요는 무조건 있다는 뜻이에요. 기본적으로 수요는 무조건 있는데 성수기 비수기가 나눠져 있다 보니까 뭐 임대비 내고 직원들 많이 써서 하기에는 좀 버거운 문제가 있어요. 왜냐하면 골프보다 또 싸잖아요. 금액이 7,000원에서 10,000원 정도를 받기 때문에 이 비용 자체가 싸서 여러 가지를 커버를 하려면 저희가 추천해 주는 거는 건물이, 그래서 가끔씩 건물주를 찾습니다 이런 얘기도 하는데, 자기 건물이 있고 자기 건물이 너무 놀고 있어 그러고 그냥 알바 정도 주고 스크린 파크 골프 시스템 설치하시면 이거는 돈이 됩니다. 근데 이게 한 번에 돈이 많이 벌고 이러는 사업 분야는 아니지만 지금 현존에 있는 것 중에 지금 뭐 식당이 됩니까? 뭐가 됩니까? 그죠? 지금 현존에 있는 사업 아이템 중에는 굉장히 괜찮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설치하실 때는 이 GTR 요 시스템이 워낙 좋아요. 그래서 이제 첫 홀 마지막으로 한번 치면서 보면 이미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44m입니다. 남은 게 44m고 화면도 한번 보십시오. 마지막 홀 그래도 치는 거 44m.
이 정도. 이 정도 제가 조금 미스해서 쳤는데요. 얘기를 하다가 치니까 이렇게 표현이 되게 잘 되죠. 그리고 그리드 표현, 요 그리드 표현이 이게 이 시스템 중에 또 가장 잘 돼 있어요. 어디로 그린이 형성이 돼 있는지. 저는요, 반드시 6m를 칠 겁니다. 6m를 칠 거고, 이렇게 해서 6m 이 정도요. 조금 어우 약했어. 이거 봐요. 러프가 먹히잖아요. 이번에 시스템 잘 보여드렸죠. 러프가 먹히니까 속도가 감속이 돼요. 그렇게 해서 마지막. 자, 이미지 사진만 보여주느냐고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버디를 해야 되는 홀인데 파를 했어요. 너무 비슷하지요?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GTR 시스템으로 회원님들이 구매를 하셔도 되고, 스크린 파크 골프 창업은 전화번호를 문의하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래도 현재 기존의 사업 아이템으로는 괜찮습니다. 스크린 파크 골프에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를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조금 더 시청하시고 창업에 관련된 이야기는 전화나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